쭉 찍어보자. 그래, 녹화 시작하겠어.
음, 빠데 빠데.
아, 경쟁 돌려 그냥. 첫 번부터 경쟁을 돌려야지. 빠꾸 없어. 훈련장이나 돌려. 가자, 아, 가자, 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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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주, 아. 잡혔다. 아닌가? 아니, 잡혔다. 들어가자.
그,
아주 좋아. 방금까지 화면 안 뜬 것 같기도 해. 어찌됐건 지금 고치긴 했어.
갑자기 우리 주제 아니?
좋았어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낸다. 골드. 뭐게, 이거 뭐냐, 이거 그 이 아닌 거. 경쟁전이고요. 이놈과 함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나 너 앉아줄게. 자. 안녕, 난 돼지라고 해. GM입니다. 닥쳐. 아까워. 맞아, 가자, 가자. 나 왼쪽으로 간다. 우리 팀 투일이네? 그럼 열심히 해야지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어, 쉣. 너무 아파요. 어, 나이스. 어메, 너무 아프고. 힐을 먹어요. 아니, 가구리가 더럽게 안 맞네? 잘가. 뺄게. 도망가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애매 너무 아프고. 아, 루슈 따라볼 수 있었는데. 2층에 맥클이 있다.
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아이고. 아, 저 맥클이 잡아야 되는데. 어쩌노? 젠장, 저걸 못 잡았어.
EMP 활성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저리가 로드호그. 아, 산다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저기에요.
야, 잡아, 잡아, 죽여. 그렇지.
필요한 금방 올게.
아주 좋아.
위치 변환 완료.
루슈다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아씨, 저걸 못 잡았어 또. 오고 다운, 오고 다운, 오고 다운. 아이고, 1인궁 당해버렸어. 어떡해. 야야야, 뒤로 온다, 뒤로 온다. 너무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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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
사냥꾼에게서 숨지
나이스. 어디가?
어디가 아프세요?
아니, 왜 혼자 가서 죽어, 불쌍하게.
저한테 오세요.
위도 있다. 위도 떴다. 아, 나 저거 잡기 더럽게 힘드네. 야, 저기 위도 있다, 위도 있다. 어떡하냐? 이걸 어째 사용 중. 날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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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들아. 아,
영웅 죽지 않아요.
살려줘, 살려줘. 나 죽었어.
위치 변환 완료.
간다. 적팀 위도우를 잡아야 돼. 반가워. 위도우 오른쪽 위에 있는 것 같은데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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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정크랫 있어. 너무 아프고. 이를 로아요노. 어이구, 갈고리가 안 먹힌다. 얘는 잡았는데 나 들어갈 수 있나? 아유, 어떻게든 했다. 아유, 죽었다. 야, 어떻게든 해. 그렇지. 잘한다. 어떻게든 비벼. 나이스. 나이스. 완벽해. 좋아. 역시 우리 겐지가 하드 캐리 할 줄 알았어.
우리 겐지만 불타. 난 불 안 타.
저한테 오세요.
나 킬리안이네? 개쩐다. 가요 뿌뿌. 어이씨, 야 그쪽 정크랫 정크랫 리퍼 간다. 홀리씨 망했다. 살려줘요.
도시지.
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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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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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. 난 죽지 않아. 야, 얘 좀 잡아봐 빨리. 리퍼 너무 아파. 야, 리퍼 뺀다. 폭탄 온다. 어, 정크랫. 어, 정크랫. 어, 정크랫. 어, 정크랫.
EMP 발동.
안돼.
죽지 않아요.
갈고리가 안 잡혀.
점수 0대 1. 루시오, 당신 아버지가 이슈카르의 음파 기술을 만든 분이시란 건 정말 몰랐어요.
어쩔 수 없다. 호구 간다.
거점을 공격해.
어쩔 수 없나? 자, 질 순 없으니까 이거 든다. 아, 이거 라인 에코 궁극기 언제 사라져? 적팀의 정크랫이 100% 들어와. 나 죽는다. 아니. 아니야, 나 먼저 안 가서. 돌진을 했을 뿐이야. 가면 안 돼, 이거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가면 죽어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죽어! 디바!
야, 저 정크랫 좀 잡아봐. 어떡해. 죽었니? 안 죽었지? 그럼 빨리 가서 정크랫 좀 잡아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나이스다. 야, 돌진 막을게. 야, 디바 좀 잡아봐. 막, 궁 찼다. 질 순 없어. 2층에 정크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강화 중.
무서워, 씨. 아, 저거 뭔데, 그러도. 죽고 싶어. 화가 난다, 화가 나. 사람한테 그러면 못 쓰는 거야. 라인을 무시하면 죽는 거야. 큰 거 다치는 줄 알아. 내 화염강타 간다, 이것들아. 우리 뒤로 루시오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.
공격력을 높여.
정답이고요. 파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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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멸. 다운! 리드 게임 하는 줄?
Enemigo detectado.
나이스 샷. 오호! 아, 역시. 나는 로드호그보다 라인을 더 잘하는 것 같아. 맞아라, 이것들아. 어우씨. 너 위에 있나 보다, 정크. 나 난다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 기절했어. 살았다. 우유 살았네. 매개노. 솔직히 간다, 이것들아. 나이스 샷. 들어오는 너의 거점에 하나 있다.
추가 시간.
누워, 이 새끼야. 뭐 하는 거야? 들어오려고? 어딜 들어오려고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너희들은 못 들어온다, 이것이야.
아, 완벽해.
1대
내가 마이크를 끄지 않았다는 걸 참 감사하고 있어. <laughs> 마이크 껐으면 개꿀잼 몰카했어. 간다. 너도 앉는 거야? 나 앉는 거 없어. 춤춰줄게. 하하, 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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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 따 딴따 딴따 빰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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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 하면서 일어나기.
4, 3,
가자!
1. 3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돌진을 박아요. 우리가 갑니다. 정크 있다. 왼쪽 라인에 정면에 겐지 있고 디바. 저거 좀 잡아줄래? 울팀 메르시 왜 딸피니?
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방벽 없다. 정부 한피 돌진 박는다. 가자! Oh shit. 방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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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벽이 없노. 방벽이 없노. 방벽이 없노. 바로 들어가. 바로 붙어. 바로 붙어. 바로 붙어. 바로 붙어. 바로 붙어. 끝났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나이스 샷.
공격력.
예측샷. 맞아. 젠장. 안 맞았다. 오른쪽 겐지 정면 우측. 니 앞에 올라갔다. 파티랑 같이 있다. 오른쪽에 겐지. 오수 탱커한테. 어휴, 도망가야겠네. 어휴, 도망가자. 빨리 도망가자. 빨리 튀자. 빨리 튀자. 빨리 튀자. 빨리 튀자.
합류.
적팀 라인 나온 것 같아.
의사가 필요한가요? 강화 중.
어, 라인 나왔어. 어이, 위도 있다. 어딘지는 모르겠다. 숨어있는 것 같아. 왼쪽 위, 왼쪽 위, 왼쪽 위. 여기, 여기, 여기. 어씨, 뚝배기.
라인이 죽었으면 돌진을 먹어야지.
죽지 않아요.
당연한 거 아니가. 송하나, 송하나 좋아해. 어이구, 궁 날아갔네. 잡았어. 어, 니가 잡았구나. 들어가는 거 잡았어. 적팀 용궁 썼어.
EMP 발동!
아이고 씨, 저건 예측 못했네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겐지 어떡하누. 저걸 살았네. 죽어버리지. 어씨, 저걸. 아이고, 우리 메르시 죽어버렸다. 야, 한 번 더 가. 라인 딸피, 라인 다운. 아이고, 너무 아프고. 나이스. 정크랫 들어온다. 정크랫 잡았다. 우리 팀이 이겼다. Nice. GGR GG. 좋았어. 영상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자.
최고의 플레이.
우리 하나님 잘했고 메르시님 더 잘했고 내 옆에 있는 놈은 개못돼. 그거 멈춰. 취소 좀 눌러줘. 나 빠이빠이 인사말 해야 돼. 빠이빠이 인사말 해야 돼. 자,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퓨뚜이였습니다.